화면 잘 보이시나요? 화면 잘 보이시나요?
네, 네, 잘 네.
네. 네네. 어, 네.
잘 보여요.
제 강의 주제가 인스타그램 비즈니스인데 다들 에스엔에스 하나씩 하시고 계시죠? 네. 소리는 들리지는 않지만 하고 계신다는 답변이 들리는 것 같습니다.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 디지털 시대, 온택트 같은 용어가 등장하면서 내지는 사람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그 어느 때보다 에스엔에스 활동이 활발했던 한 해가 아닌가 싶습니다. 에프비아이를 아시나요? 바로 F는 페이스북, B는 블로그, I는 인스타그램입니다. 오늘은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트렌디한 인스타그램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유사나 제품을 먹는 소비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먹는 사람이랑 회사에 대해서 알고 Y 영양에 대해서도 알고 먹는 사람 중에서 누가 더 제대로 제품을 먹을까요? 바로 알고 제품을 먹는 사람이죠. 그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리더님들께서 인스타그램을 하시는데 어느 정도 이제 알고 하면 좋겠다 싶은 마음에 어, 제가 공부했던 내용을 일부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림 그리지 마시고요. 화면에 그림 그리지 마시고요. <laughs> 네, 어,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그램의 슬로건은, 잠시만요. 이거를 내가 지울 순 없지. 인스타그램의 슬로건은 세상의 순간들을 포착하고 공유한다입니다. 그리고 인스타그램의 특징은 트렌드를 앞서가는 에스엔에스고요. 그리고 욕망을 자극하는 욕망 비즈니스라고 합니다. 우리가 인스타를 하다 보면 나도 하고 싶고 나도 먹고 싶고 나도 갖고 싶은 것들이 아주 많은데, 그래서 욕망 자극 에스엔에스다라고도 하고요. 그리고 여자들이 많이 하는 에스엔에스다 보니까 여자 에스엔에스라는 별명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단순히 그냥 내가 찍은 사진들을, 예쁜 사진들, 의미 있는 사진들을 올려놓는 앨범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가장 인스타그램의 가장 큰 특징은 관심사 기반, 어, S, 에스엔에스인데요. 어, 마케팅이나 비즈니스 용도로 인스타그램을 할 때는 내가 관심 있는 하나의 주제에 대해서 오십 개 정도의 게시물을 올릴 수 있는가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하나의 주제에 대해서 오십 개 정도의 게시물을 꾸준히 올리면 사람들이 나를 전문가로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인스타그램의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스타그램은 어, 사진 기반 에스엔에스로 시작하였습니다. 세상의 모든 순간들을 사진으로 포착해서 공유하는 것을 시작으로 아이지티비라는 공식 어플을 배포함으로써 동영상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아이지티비는 유튜브를 겨냥해서 만들어졌고 유튜브처럼 광고 수익을 만들어내는 모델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쇼핑 탭이 추가가 되었는데 인스타그램의 가장 큰 그림은 거대한 쇼핑 플랫폼입니다. 지금은 결제를 할 수 있는 링크를 연결시켜주는 역할만 하지만 인스타그램 자체에서 결제가 되는 시스템이 지금 미국에서 테스트 중에 있습니다. 그림을 안 그려주시면 좋겠는데요. 네. 아, 다음은, 어, 인스타그램 마케팅이나 비즈니스를 활용할 때의 방향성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팔로워 늘리기. 두 번째는 해시태그 확산시키기. 세 번째, 광고 전략입니다. 이 세 가지 방향으로 우리는 인스타그램을 하면 되는데요. 오늘은 팔로워를 늘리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프로필에 대한 부분과 해시태그에 대한 부분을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그램 계정 다들 있으시죠? 어, 계정이 없어서 앞으로 계정을 만드실 계획이 있거나 추가로 계정을 만들 때에는 한 가지만 유의하시면 되는데요. 어, 계정을 만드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전화번호로 만드는 방법이 있고 이메일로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중에서 무조건 이메일로 만드는 것을, 어, 추천을 드리는데요. 우리가 사람 일을 모르는 거잖아요. 내 계정이 나중에는 이제 거대한 플랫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내 계정을 담당 직원이나 전문가에게 맡겨야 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어요.
그럴 때 전화번호로 계정을 만든 사람은 내 휴대폰을 담당자에게 맡겨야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그렇지만 이메일로 계정을 만들었다면 내 휴대폰을 맡기지 않고도 어, 담당자의 그냥 휴대폰으로 내 이메일로 로그인을, 로그인을 해서 인스타그램 계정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팔로워를 늘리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이고 필수인 프로필 수정입니다. 이것은 제가 예전에 프로필을 수정하기 전에 사용했던 프로필이고, 수정을 하고 나서는 네, 요렇게 지금 현재는 보이는 화면으로 빨간색 테두리에 있는 빨간색 박스에 있는 프로필로 지금은 수정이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어떠신가요? 어, 오른쪽 화면이 조금 더 보기가 좋지 않으신가요? 프로필을 수정하는 거는 이제 내 얼굴을 예쁘게 꾸미는 것과 같은데, 어, 요렇게 프로필을 수정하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 아래쪽에 보시면 프로필 편집 버튼이 있습니다. 요거를 누르시면, 어, 보이는 화면과 같이 요런 화면이 뜨고, 프로필 편집 화면에서, 어, 제일 먼저 상단에 있는 게 프로필 사진 변경인데요. 프로필 사진은 정면으로 보이는 부분, 정면으로 보이는 사진을 올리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이름에 해당하는 부분을 수정을 하면 프로필에서 검정색 박스의 내용이 수정이 되고, 사용자 이름을 수정을 하면 빨간색 박스의 부분이 수정이 되고, 웹사이트를 수정을 하면 검정색 박스의 내용이 수정이 되고, 소개 부분을 수정을 하면 초록색 박스 부분의 내용이 수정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프로필을 수정을 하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일 상단에 있는 빨간색 박스는 사용자 이름에 해당하는 부분이었는데 계정 아이디입니다. 처음에 인스타그램을, 인스타그램 계정을 만드실 때 이 부분을 입력을 하시게 되고 프로필 편집에서도 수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 부분에는 계정 아이디도 그냥 아무렇게나 만드는 것이 아니고 내가 하는 일이나 내 관심사를 알 수 있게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제 계정 아이디를 보면 유사나를 하는 사람이구나, 유사나에 관심이 있구나 정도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제 예시와 같이 제트제트에이치 제이 일일이 이렇게 생년월일이라든지, 생년월일이라든지 그다음 전화번호 뒷자리 그리고 이니셜만으로 계정 아이디를 만들면 어, 내가 무엇에 관심이 있는지, 계정의 주제가 무엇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다음은 어, 이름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요. 이 부분은 어, 한글도 가능하고 영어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단순히 내 이름만 입력하는 부분이 아니고 이 부분은 검색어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프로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팀 휴머니스, 유사나, 네트워크 마케팅, 소비더머니, 박수나 이렇게 입력을 해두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실제로 검색어가 어떻게 작용이 되는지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 아랫부분에 보시면 돋보기 모양이 있고요. 이 부분에 팀 휴머니스라고 검색을 하면 이름 부분에 팀 휴머니스를 입력해 놓은 저희 팀 리더님들이 전부 다 검색이 됩니다. 다음은 경태버스를 검색을 하게 되면 저의 팀, 어, 저의 스폰서님이신 박경태 스폰서님의 계정만 검색이 됩니다. 네, 그래서 사용자 아, 이름 부분에는 내 이름뿐만이 아니고 닉네임이라든지 내 계정이 잘 검색될 수 있는 키워드를 넣어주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네, 다음은 소개 부분에는 나의 장점, 나의 관심사, 내가 하는 일, 내가 앞으로 할 일 이런 것들을 문장과 이모티콘이라고 하죠. 이모지와 그리고 해시태그를 사용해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이제 블로그나 밴드나 유튜브가, 유튜브 계정이 있다면 웹사이트 부분에 입력을 해서 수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프로필은 내 얼굴이거든요. 그래서 한 번 수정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주기적으로 보기 좋고 검색이 잘 되도록 수정을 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태그입니다. 어, 인스타그램에 새로운 게시물을 올리려면 이와 같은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오늘 올렸던 게시물인데, 어, 네, 셔-, 설명글에 보면 샵 출근이라고 되어 있고, 그리고 사람 태그하기, 제품 태그하기, 위치 추가, 네, 이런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에는 다섯 가지의 태그 기능이 있습니다. 어, 해시태그, 그리고 골뱅이 태그, 사람 태그, 그리고 위치 태그가 있고요. 제품 태그가 있습니다. 위치 태그는 지역을 연결하는 역할을 하고 해시태그와 골뱅이 태그, 사람 태그는 팔로워를 늘리는데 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다섯 가지 태그의 기능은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해서 계정에서 계정으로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어, 해시태그는 다들 알고 계시죠? 샵. 네, 샵 다음에 어떤 단어를 쓰거나 문장을 쓰면은 고, 그런 형태로 만들, 어, 그런 형태를 해시태그라고 하고, 그리고 기능은 검색어 기능을 합니다. 인스타그램은 관심사 기반 에스엔에스라고 했는데요. 바로 이 해시태그를 통해서, 어, 해시태그를 통해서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끼리 관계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들이 알아서 해시태그를 확산시킵니다. 인스타에서 유명한 장소라든지 유명한 맛집 이런 것들은 고객이 알아서 해시태그를 확산시킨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해시태그는 사진과 상관이 없으면 어, 배신당한 기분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사진과 관계없는 해시태그는 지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난 여름에 덕분에 챌린지를 해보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덕분에 챌린지를 인스타에서 검색을 하면 거의 오만 건에 달합니다. 어, 한 사람 한 사람의 해시태그가 모여서 이렇게 만들어진 것인데요. 그래서 해시태그는 스몰 데이터가 누적되어서 빅데이터가 되는 것이고, 어, 덕분에 챌린지와 같은 문화 현상이나 캠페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도 이런 챌린지를 이제 할 수가 있거든요. 저희 그룹이 새로운 출발을 하는데 온라인상에서 어떤 응집력이라든지 단합을 할 수 있는 이벤트로 이런 챌린지를 해봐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함께 뭉치면 바이럴은 시간 문제일 뿐이다. 시간 문제일 뿐이고, 그렇다면 우리가 확산시킬 해시태그는 무엇인가를 고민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어, 해시태그를 사용할 때 주의해야 될 사항을 몇 가지 말씀드리면, 해시태그는 최대 한 게시물당 서른 개까지 입력이 가능하지만 열 개에서 열다섯 개가 적당하고요. 그리고 띄어쓰기를 하면 해시태그의 기능을 하, 할 수가 없습니다. 띄어쓰기를 하고 싶으면 언더바를 이용하셔가지고 띄어쓰기를 하시면 되고, 예시에서 보듯이 어, 샵 세상에서 띄우고 가장, 띄우고 건강한, 띄우고 가족, 요렇게 해시태그를 해놓으시면 세상에서 요 한 단어, 요 한 단어에만 그 해시태그 기능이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내 계정을 알리는 데 있어서, 그리고 팀을 알리는 데 있어서, 그룹을 알리는 데 있어서 우리들만의 키워드, 즉 필수 해시태그를 다섯 가지 정도 정해 놓는 것이 좋습니다. 어, 예시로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샵 경태버스에 올라타세요, 샵 경태버스 또는 샵 팀 휴머니스, 샵 시간은 빠르게 지나간다. 이런 어, 해시태그를 꾸준히 쓰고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을 하는 것은 에스엔에스에 어, 내 집 마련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내 인스타그램에는 많은 사람이 모이고 많은 정보가 모입니다. 좋은 사람이 모이고 유익한 정보가 모이는 계정을 만들고 싶다면 해시태그를 전략적으로 사용, 어, 활용하시고 시간을 들여서 좋은 컨텐츠, 유익한 컨텐츠를 꾸준히 올려주셔야 됩니다. 어, 발품이 아니라 손품을 꾸준히 팔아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배운 것은 해보아야 내 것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시간 이후에 어, 시간을 내셔서 내 인스타그램 프로필을 보기 좋게 어, 검색이 잘 되도록 프로필을 수정을 해보시고 어, 내가 확산시킬 필수 해시, 해시태그는 무엇이 있을까, 우리 팀이 확산시킬 해시태그에는 무엇이 있을까 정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이상 인스타그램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팔로우 천 명 만들 때까지 화이팅!